캡틴판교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이 되고 나서 어, 사실 이 유튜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작년 말에 삼성 멀티캠퍼스랑 그 다음에 또 엘지 쪽 기업 강의를 하면서 유튜브로 실시간, 그러니까 유튜브 스트리밍 방송을 찍어봤는데 아, 꽤 재밌더라고요. 이게 그 들으시는 분들과 인터랙티브하게 소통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뭔가 또 캐주얼하게 대화 나누면서 하는 이런 이 영상 포맷이 여태까지 제가 진행했었던 인프런의 그 뭔가 뭐 전문적이어야 될 것 같은 프로페셔널 강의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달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할 건데, 앞으로 유튜브에서 제가 어, 좀 다루고 싶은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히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. 먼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어, 부분이 바로 어, 프론트엔드 개발 쪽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실 것 같은데, 아마 이 채널을 보시고 지금 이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프론트엔드 개발 관련된 분들이 아닐까 싶어서 앞에 이렇게 구글 브라우저에서 프론트엔드 개발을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프론트엔드 개발의 뭐 학습 방법이라든가 프론트엔드 개발자로서 뭔가 매일매일 어떤 걸 하면 좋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앞으로 유튜브 컨텐츠를 좀 나눠보고 싶고요. 그리고 지금 또 다른 분들과 함께 준비하고 있는 프론트엔드 개발 뭐 프레임워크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것도 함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볼만한 내용들이 어, 제일 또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요. 영어 기술 문서, 뭐 그러니까 엠디엔 하나 쳐볼게요. 엠디엔은 지금 워낙 또 개인 개발자분들께서 잘 번역을 해주셔가지고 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지만, 여기서 좀 음, client side framework, main feature 이렇게 가보면 page not found 이런 거는 이제 안 됩니다. 아마 한국어가 지금 이 English로 해야 될 거예요. English로 해서 한국어로 번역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은데, 뭐 여기 안에 뭐 cross browsing test 이런 게 있네요. Cross browsing test 관련돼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, 엠디엔을 이제 한글로 된 문서도 많이 보실 테지만 저희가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문서들이 한글로 번역되기 전까지 영어에 대해서 조금 더 익숙해지는 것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영어로 된 문서들을 같이 한 번씩 읽어보면서 자신감을 기르고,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업무에서 빠르게 배워나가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파악할 수 있는 네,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 외에 또 프론트엔드 개발자분들 좀 모셔서 같이 토크도 좀 해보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백엔드 개발자분들, 네, 주변에 또 백엔드 개발자분들이 많이 있는데 백엔드 개발자분들을 모셔서 좀 같이 재밌게 또 뭐 업무 얘기도 많이 하면서 어떤 식으로 협업하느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.
그리고 또 번외로 저는 노래도 되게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뭐 맥주나 먹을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좀 요즘에 일상 같은 것들을 유튜브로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고 같이 좀 재밌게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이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앞으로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캡틴. 어, 먼저 제 소개를 드리고 싶지만 사실